네, 음, 오늘은 두 번째 시험방송인데요. 그, 커피 핸드드립, 그 핸드드립을 좀 잘 내리는 방법을 좀 설명을 좀 하는 노하우를 잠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집에서 어, 드립 세트라고 하죠. 어, 보통 이건 서버, 이렇게 커피를 좀 받는 거 서버라고 하고, 그다음에 어, 요거는 이제 dripper라 그럽니다. 이제 자세히 보면 이 홀이 하나, 둘, 셋. 어, 요게 살레, 세 개 달린 게 이제 칼리타라 그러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홀에 따라서 홀이 좀 뭐 이렇게 하나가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 하나가 돼 있는 거를 똑같은 모양인데 멜리타라고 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예, 그 요런 모양이 있습니다. 요런 모양은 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 약간 원뿔형으로 어, 필터를 좀 접는 건데, 음, 고누라고 그러죠. 고누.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를 고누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요게 이제 이렇게 이런, 이런 라인이 약간 이렇게, 어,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나선형처럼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똑같은 모양인데, 어, 그거를 하리오라고 합니다. 회오리 바람 생각하면 기억하기 쉽죠. 회오리. 어, 이렇게 약간 나선형으로 이렇게 해서 물줄기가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돌아서 가는 형태. 하리오로, 어, 내리는 거, 그다음에 그 고노, 어, 다이렉트로 직접 밑, 물줄기가 밑으로 내려가는 형태. 그 다음에 칼리타, 멜리타. 뭐, 요 정도면은 이제 보통, 어, 이제, 이제 dripper의 종류, 좀 이런 것 저런 거 있는데, 또 뭐 그거 말고도 dripper 종류가 또 워낙 많습니다. 그리고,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 사이폰, 사이폰을 이용해서, 어, 커피를 내리는 거를 좀 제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요. 자, 우선은 제가 그라인딩 했어요. 핸드드립용으로, 어, 적절한 굵기를 좀, 음, 내려야, 그래야, 어, 이제 커피가 잘 내려집니다. 근데, 어, 그라인딩을 할 때 그라인딩을 이제 인쇄, 분쇄도라고 하죠. 이 분쇄도를 적절하게 잘 조절할 수 있어야, 어, 이제 개인의 이제 뭐 능력이라고 하죠. 바리스타. 그 바리스타는 다 뭐 그냥 기술만 익히는 사람을 바리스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어, 바리스타의 역할이 단지 기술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음, 기술을 통해서, 어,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좀 잘 어루만져 주기도 하고, <laughs> 가령 이제 우리 커피숍에 딱 갔는데, 어, 점원이 아주 뭐 불친절하게, 어, 커피를 내려줬어요. 근데 사실은 그 커피숍이 뭐, 어, 맛은 엄청 좋, 좋다고 가령 소문이 났다고 해서 갔는데, 그 직원이 불친절하잖아요. 그럼 이상하게 커피 맛이, 예, 없습니다. 커피가 좀 이게 가지고 있는 매력인데, 어, 커피를 주는 사람의 태도, 서비스해주는 사람의 태도가, 어, 커피의 맛을 좌우하기도 한다는 거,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커피를 좀 내릴 때 핸드드립으로 내리면, 음, 제가 이제, 어, 늘 주장하는 건데, 어, 핸드드립으로 내려야, 어, 음, 커피의 고유의 맛이 그대로, 어, 내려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요, 어, 이렇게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을 흠뻑, 예, 물을 흠뻑 적시지 말고 그냥 이 물줄기가, 어, 이제 전체적인 이제 물을 머금고 흡수하기, 그러니까 준비하는 거죠. 그 사람도요, 그, 어, 수영을 할 때 이 밖에서 이렇게 준비 운동을 열심히 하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뛰어들면은 이제 심, 심장이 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커피도 이제, 어, 내가 좀 뭐 좋은 맛을, 어, 내려줄게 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뭐 갑자기 그냥 뜨거운 물을 막 들이붓는다 생각해 보세요. 뭐 이러면은 이제 커피 맛이 별로 안 좋죠. 이 커피 맛을 좋게 하기 위한 방법 중에, 어, 이게 사람의 마음인데 마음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 드립을 하는 시간이요, 길어봐야 삼 분을 넘지는 않거나 또는 삼 분, 엄청 길어봐야 사 분이거든요. 그중에 근데 현대인들이 그 시간을 못 참습니다. 제가, 어, 동서울 터미널에서 커피숍을 했을 때 토프레소 프랜차이즈 일 분 정도면 이제 머신에다가 그라인딩해서 포터필터 끼우고, 그리고 버튼 누르고, 그다음에 뜨거운 물 붓고, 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담아가지고 준비해서 한 잔 내려주는데 사실 일 분이 거의 채 걸리진 않거든요. 근데 그 십 초, 이십 초를 사람들이 못 참아요. <laughs> 어, 그만큼 이제 우리가 좀, 음, 삶을 좀 바쁜 것 같아요. 하루의 삶이 너무나 바빠가지고, 어, 참지를 못하는 이게 한, 어, 핸드드립의 묘미는 사실 이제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좀 표현합니다. 자, 일 차 드립 한번 해볼게요. 자, 드립할 때는, 어, 가능하면 물줄기가, 물줄기가 일정하게 유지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이 드리퍼에, 어, 물이 고이지 않도록, 네, 물이 고이지 않도록 이렇게 내려주는 거랑 내려가는 속도가 좀 일정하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 보면 물줄기가 좀 일정하죠. 그 일정하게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굵기로 계속 내려주는 게 핵심이죠. 이렇게. 그리고 이 뭐 주변에 이제 이렇게 모여 있다고 그래서 막 이렇게 원을 크게 그리면서 돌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어, 드리퍼 특성상 그 가운데 쪽, 한 가운데 육십 퍼센트 정도의, 어, 원두가 다 몰려 있는 거라서요. 그래서 옆으로 그냥 넓게 반경을 그리면서 해줄 필요가 없고, 핵심적으로 그냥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에 그 영역에다만 물을 부어줍니다. 근데 언제까지 부어야 돼요? 다들 그런 게 궁금하잖아요. 이게 언제까지냐면, 보통 이제, 어, 드립은 이제 한 내가 세 잔 기준으로 해서 보통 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 그램 정도. 어, 삼십 그램에서 또는 뭐 어떤 사람은 또 사십 그램 또는 뭐 이십 그램 뭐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는데, 어, 그러니까 그램수에서 이제 그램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어, 커피를 좀 천천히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어, 이렇게, 음, 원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커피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차 드립은 이제 이렇게 해서 멈추고, 그다음에 약간 좀 기다렸다가 이 차 드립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이 차 드립도, 어, 물이 내려가는 속도와 그 다음에 물을 내려주는 속도, 이것이 일정하게 유지하게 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차 드립 또 언제까지 합니까? 이것도 좀 궁금하시잖아요. 그렇죠? 시간은 대충 한번 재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이제, 어, 약간씩 그 준비 기간 거친 거, 그 다음에 일 차 드립 이후에 잠깐 멈췄다가, 어, 이 차 드립을 이렇게 하게 되죠. 이 차 드립을 이렇게 멈췄다가 하는 이유는, 어, 이제 커피가 추출이 쭉 이 차에서 되면서요. 그러면서 이제 물이 좀 내려가잖아요. 쭉 빠지면, 그러면 커피 알갱이들이 다시 이렇게 서로 붙습니다. 어, 그러면 물이 내려간 자리를 이렇게, 어, 약간 이제 공간이 생겼던 공간에서 커피들이, 어, 추출물이 쭉 내려가면서, 그러면서 이게 다시 조금씩 엉겨붙게 되죠. 그 엉겨붙은 상태에서 이제 물줄기가, 어, 막 그 줄기처럼 쭉 떨어지다가요, 방울방울 떨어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때 또 다시, 어, 드립을 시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에서 이제 삼 차로 가겠습니다.
네. 그 저는 한 이제 이십오 그램 정도 가지고, 어, 드립을 시작했기 때문에 한 두 잔 반 정도. 원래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이라고 하죠. 기계에서 뽑을 때요. 음, 이제 원샷 하면은 이제 구 그램 정도 보통 세팅 값을 줍니다. 그리고 투샷 하면 한 십오 그램 정도. 그 투샷 하는 게 이제 그 커피 두 잔을 좀 동시에 깨는 건데, 그만큼 이제 압착과 네, 압력이랑 그다음에 뜨거운 온도의 물, 이걸 이용해서 커피를 추출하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짧게 추출할 수 있죠. 그래서 에스프레소 머신에 이렇게 끼고 포터필터로 끼고 커피를 추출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이 보통, 음, 이십오 초에서 사십 초, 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 범위 바운더리에서 보통 추출을 하거든요. 어떤 거는 이제 원샷 추출할 때는 한 십 초에서 뭐 한 십오 초 정도, 뭐 이런 정도 걸리고, 투샷 할 때는 그 배수가 좀 걸린다고 좀 보통은 보는데, 그 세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커피의 추출 강도라든지 뭐 이런 게 달라질 수 있고요. 어, 제가 삼 차까지 하고서 이제 마지막은요, 그냥, 어, 이렇게 흥건히 이렇게 물을 부어서, 어, 마지막 추출을 그냥 이렇게 공통적으로 쭉 내려오게 마지막을 하는데요. 이게 마지막을 이제 드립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되거든요. 근데 드립을 이렇게 해서 내려서 마시면요, 어, 커피가 이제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맛이 그대로 추출되기도 하지만 약간 좀 부드럽습니다. 어, 부드럽다는 게 네, 목 넘김이라고 하죠. 이렇게, 어, 딱 마셨을 때, 아, 커피가 좀 약간 쓰-, 뭐 쓴 듯한데도 이렇게 약간 이제 다 넘겼을 때 이 커피의 고유의 맛이 살아있어요. 그게 단맛, 쓴맛, 신맛 이 중에서, 어, 무슨 떫은 맛도 있긴 한데, 떫은 맛은 이제, 어, 갓 볶은 커피일 경우에 볶자마자 내린 거는 좀 떫은 맛이 좀 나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추출을 했는데요. 어, 아까 일 차 드립, 이 차 드립 뭐 하는 게 좀 구별이 잘 안 갈 것 같아서, 어, 제가 이렇게 대충 설명하면 저기 여기 잔수가 표시되어 있거든요. 이 한 잔, 두 잔, 세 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어, 잘 이렇게, 어, 잘 못 내리겠다 그러면 한 잔 정도까지 물을 붓습니다. 일 차 드립 때. 그 다음에 이 차 드립 때는 두 잔까지, 삼 차 드립 때는 세 잔까지 이 눈금을 표시를, 이 눈금 표시를 보시고, 어, 물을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좀 해서 조금 더 추출하고, 이게 오백 밀리리터짜리인데요. 어, 오백 밀리리터짜리 중에서 한 요 정도 보통은 채워서, 어, 보통 네 잔 정도 기준으로 해서, 음, 커피를 좀 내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이 잔 같은 거는 이제, 어, 뭐 사람들이 그러죠. 어, 커피 이런 잔 참 선호하죠. 이, 이 종이컵 같은 이런 잔 선호하는데 왜 그러냐면 설거지하기 싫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음, 커피를 마시는데 저는 이제 이 종이컵으로 마시지 말고 그 이런 이제 이런 거 있죠. 이런 이쁜 잔, 음, 요걸로 해서 마시는 게 훨씬 낫다고 저는 보거든요. 한번 추출한 거를 커피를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 요렇게 해서 이제, 어, 잔을, 어, 이쁜 거를 대접을 하잖아요. 어, 그러면 이게 보기에도 좋은데 커피 맛도 좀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네. 제가 며칠 엊그제 볶아가지고, 음, 어, 내렸는데 커피 맛이 괜찮습니다. 어, 아침에 이제, 어, 커피 맛 그 좀 보고 싶거나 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찾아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보통 이제, 어, 볶았을 때요, 이렇게, 어, 싱글 오리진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테이블 제이라는 커피숍이 있는데 콜롬비아 슈프리모를, 어, 베이스로 쓰고 하나만 쓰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만 쓰는 이제 맛이 고유의 맛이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블렌딩을 가끔씩 하기도 하고 싱글 오리진 쓰기도 하는데, 싱글 오리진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블렌딩을 했을 때의 장점이 또 있어요. 어, 블렌딩을 하면 뭐가 좋냐면 싱글 오리진이, 어, 어, 커피가 가지고 있는 맛과 그 다음에 그 블렌딩해서 이렇게 섞는 그 커피 맛이 섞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음, 어떤 이제 효과라고 하죠. 이게 중립적인 맛을, 그래서 뭐 엄청 쓰지도 않고 엄청 달지도, 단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신맛이 엄청 강한 것도 아니고, 이런 것을 베이스로 만약에 쓴다. 브라질 산토스가 좀 그렇습니다. 중립적인 어떤, 음, 중화적인 느낌이 있고요. 어, 거기에다가 신맛이 강한 이제 에디오피아, 어, 예가체프라든지 아니면 이제 케냐 더블 에이 같은 걸 좀 섞죠. 그리고 쓴맛을 굉장히 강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 베트남 로부스타를 좀 볶아가지고 같이 섞어, 섞든지, 또는 이제 쓴맛이 강하게 하는 게 이제 과테말라 안티구아 같은 거는요. 어, 그러니까 화산재라고 하죠. 화산재, 어, 그런 영역에 있는 산지에서 자란, 어, 과테말라 안티구아인데 약간 뭐 화산재 맛이 난다고 담배 냄새 난다고 하죠. 근데 그것도 좀 과테말라 안티구아 같은 경우도 이제 강하게 좀 볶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커피숍에서요, 선호하는 게요, 세 가지 보통 많이, 어, 블렌딩 하는데, 그러니까 브라질 산토스, 신맛 좀 가미하게 해서, 어, 이디오피아 예가체프, 그 다음에 약간, 어, 쓴맛을 가미하기 위해서 베트남 로부스타를 베이스로 많이 씁니다. 이 세 가지나 또는 베트남 로부스타 대신에 이제 그 과테말라 안티구아, 이 세 가지 정도를 보통 블렌딩해서 커피숍을, 어, 운영하는 곳에 납품을 하게 되는, 왜 그러냐면, 어, 일반 커피숍에서는 핸드드립이 아니기 때문에 맛이 좀 균일해야 돼요. 그런 이제 계량으로 이렇게 많이 볶잖아요. 박리다매라고 하는데, 그 메가커피나 컴포즈 뭐 이런 데는 뭐, 어, 커피값이 한 천오백 원 되게 싸죠. 근데 그 싼 만큼 이제 재료값을 많이 좀 아끼게 됩니다. 그 재료에, 어, 이제, 어, 뭐죠? 처음에 이제 생두라고 하죠. 커피를 생산해서, 어, 포대자루로 이렇게 담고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생두로 보관하는 거야. 이제 이, 삼 년 또는 뭐 기르면 한 오 년까지도 보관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근데 이제 이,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밥을 지을 때요, 그 묵은 쌀로 지은 밥이랑 올해 생산한 햇살밥이랑 어떤 게 더 맛있죠? 당연히 올해 생산한 밥으로, 생산한 쌀로 밥을 지으면 훨씬 맛있는 거죠. 그러니까 커피도 마찬가지겠죠. 커피도 그 올해 생산한 커피가 더 신선도가 있고 더 맛있겠, 맛있겠죠. 근데 이제 이 핸드드립을 위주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음, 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하우라기보다는, 어, 커피를 이렇게 핸드드립으로 추출해서 마시면, 어, 그래도 좀 더 맛이 있다. 이거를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어, 어, 얘기했습니다.
자, 뭐 보통, 음, 커피와 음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제가 늘상 얘기하긴 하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어, 노래 하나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대를 만났을 때 이렇게 포근한데 이룰 수 없는 사랑은 사랑은 어쩌면 좋아요. 미소를 띄어봐도 마음은 슬퍼져요. 사랑에 빠진 나는 나는 건질 수 없나요? 내 인생의 반은 그대에게 있어요. 이 멜로디도 나의 것은 아니죠. 그대를 그대를 그리워하며 살아야 하니까 이 마음 다 바쳐서 좋아한 사람인데 이룰 수 없는 사랑은 사랑은 어쩌면 좋아요. 이룰 수 없는 사랑은 사랑은 어쩌면 좋아요. 네, 어, 민해경의 이제 어느 산골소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누군가를 만난다는 게, 어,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이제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뭐 육십억 어, 인구 중에서 특히 대한민국만 해도 뭐 사천만이 넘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떻게 특별히 이곳에서, 어, 시간이, 시간을 정해서 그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어, 이제 그 운명이라고 하는 이제 인연이라고 하죠. 그 인연의 끈이라고 했는데 이제 그 누구죠? 뭐 상사화 했었던. 그러니까 뭐, 어, 그 이제 홍연이라는 이제 노래가 있었는데, 어, 그 노래가 본래 이제 붉은 끈이라는 얘기거든요. 이제 우리가 인연으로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인연인데, 어, 우리가 처음에 사람을 만나서 관계를 계속적으로 유지하는 거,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그런 사람들이 참 드물죠. 어, 근데, 어, 제 주변에 이렇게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음, 뭐, 이상은이 이제 언젠가는 노래를 불렀는데, 그, 우리가 추억이나, 어, 이런저런, 어, 살아가는 것들을, 어, 기억 속에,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뭐 혹시 죽어서 하늘나라 갈 때, 어, 또는 천국에 갔을 때, 어우, 야, 그때 <laughs> 그걸 기억하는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헤어진 모습 이대로, 어, 이상은이 좀 언젠가는이라는 노래를 불렀을 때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헤어진 모습 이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 죽었을 때의 그 모습, 또는 이제 죽기 전의 모습, 그걸 마지막으로 기억한다고 생각해서 이 노래가 참 의미가 있다고 우리 목사님 생각합니다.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우린 젊고도 서로 사랑을 했구나. 눈물 같은 시간이 강 위에 떠내려가는 건 안다 바다 추억. 그렇게 이제 생각해보니 젊음도 사랑도 아주 소중했구나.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헤어진 모습 그대로. 네, 음, 오늘 하루 어, 살 때, 살아갈 때 이왕이면요, 어, 음, 이왕이면 어, 화를 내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어, 이왕이면 <laughs> 이왕이면은 음, 음, 뭐 나를 위해서 말고 어, 나 외에 타인을 위해서 뭔가 하나 할 수 있는, 어, 사실 주는 게 더 즐겁고 기쁘거든요. 어, 받는 것보다. 그러니까 주는 거 하나가 있는 삶, 음, 그거를 하루하루 실천해가는 어, 나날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이 노래를 좀 불렀습니다. 어, 커피와 음악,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커피와 음악의 세계, 어, 시와 문화마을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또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